안녕하세요. 무늬라디오 두 번째 사연은 꽃옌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섭네요. 안녕하세요. 사연 보내려 하는데요. 그때가 여덟 살이었어요. 겨울방학이었는데 친구 집에 놀러 갔었어요. 고구마도 먹고 음료수도 먹고 재미있게 놀았어요. 그때 갑자기 치과놀이가 하고 싶었나 봐요. 장난감 드릴 가지고 놀다가 친구들이 화장실에 가고 싶었나 봐요. 이 층 집이어서 내려가야 화장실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려가서 화장실 갔다가 올라가려 하는데 분명히 아까 전에는 장난감 드릴을 소파 위에 놓고 갔었거든요. 그런데 위잉 소리가 나서 올라가 보니 소파 위에 놔두었던 드릴이 글쎄 떨어져 있더라고요. 그것도 소파 밑으로. 만지지도 않았는데 말이죠. 그래서 이상하게 여기고 나서 여행놀이를 했어요. 제 친구 엄마가 주스 먹고 놀라고 해서 내려가서 주스를 가지고 왔는데 장난감 캐리어를 오른쪽 방바닥에 놨었는데 근데 왼쪽에 있는 거예요. 도대체 그건 뭐였을까요? 귀신이었을까요? 까! 도대체 그건 무엇이었던 걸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이만 안녕히 계세요.